내 감자칩 먹은 사람 누구냐? 나 진짜 농담 아니다. 지금 말 안 하면 나 다 의심할 거야.
나 아니야. 난 아이스크림만 먹었어. 감자칩 손도 안 댔다니까?
근데 아까 경민이 입 주변에 노란 가루 묻어 있었는데?
아, 야, 이건 내가 들고 온 치토스야. 아, 나 치토스 먹었어.
오빠 계속 왜 말이 바뀌냐? 수상한데.
지금 이 집에서 미제 사건이 하나 일어났습니다. 그것은 바로 과자 실종사건. 범인은 이 안에 있어! 자, 피해자 발언하세요.
나 진짜 아끼던 거였어. 오늘 같이 먹으려고 냉장고에 넣어놨었단 말이야. 차갑게.
아, 나 진짜 아니라고. 아, 난 냉장고 열지도 않았어.
근데 아까 너 냉장고에서 탄산 꺼냈잖아. 자, 그니까 지금까지 발언을 조합해 봤을 때 범인은 입 주변 노란 가루와 냉장고에 접근했던 사람으로 너가 범인이야.
아니, 나 진짜 아니라고!
아니, 모든 단서가 오빠를 가리키고 있잖아.
여긴 찾았어. 여기 있네. 내가 어제 김치통 뒤에 놨었나 보다.
봐봐. 나 아니잖아.
와, 와! 야, 그, 너, 너는, 어? 기억도 못하고 사람 하나 엉뚱하게 몰아가네.
야, 이게 웃을 일이냐? 난 진심 법정 갈 뻔했는데. 이건 명예훼손이고 난 정신적 피해 배상을 받아야겠어.
음료수 한 캔 줄게. 진정해.
근데 내 홈런볼 먹은 사람 누구냐?